근데 이제 여기 기말자본 7만 원 되려면 플러스 되는 순이익이 얼마가 돼야 될까요? 5만 2천 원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플러스 되는 순이익은 얼마다? 5만 2천 원. 그래서 동그라미 4번이 되는 거다. 동그라미 4번이. 자, 그러면 자, 이 문제를 제가 여러분들한테 왜 처음인데 이 문제를 풀어줬냐면, 대표적으로 자료형이다. 대표 이렇게 계산할 수 있는 관련된 자료를 주고 이렇게 계산 문제가 출제가 되면, 그러면 이 형태, 이란 계산하는 요 형태를 이해하면 된다. 이해하면 된다. 이걸 설명하고자 이 문제를 풀어준 겁니다. 그래서 이해는 되죠. 기초 시점의 자산에서 기초점 부채를 빼면 기초자본이 되고, 더 지분 참여자에 대해서 회사에 대가가 납입돼, 유상이란 말이 대가 납입이요. 대가 납입된 출자된 것이 있으면 자본이 더 늘어났고, 그 다음에 주주에게 현금 배당으로 줘버리면 자본의 감소를 가져왔고, 또 그 순이익을 플러스하면 자본이 증가돼서 결국은 니코르 12월 말일 날짜 기말자본이 된다. 그리고 이렇게 기말자본을 계산할 수 있는 자료가 주어졌죠. 그래서 얼마를 더 플러스해야 기말자본 7만원 되느냐, 18,000원에다가 순이익 52,000원 플러스해야 된다. 그래서 순이익은 52,000원이다. 이런 형태. 자, 그리고 넘겨보세요. 넘겨보시면 그 문제 3번에 올해 출제된 건데, 수익의 정의, 아까 수익의 정의를 봤었죠? 수익의 정의를 봤는데, 그 수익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자, 이렇게 옳지 않은 것, 이런 식으로 출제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론 문제라 해서 복잡하게 이렇게 출제된 거 아니에요. 딱 한 줄씩 한 줄씩이잖아요. 예? 자, 그러면 다른 것 모른다 하더라도 동그라미 5번항을 보세요. 지분 참여자에 의한 출자는 수익의 정의를 충족한다. 얘가 틀렸죠? 지분 참여자에 의한 그 출연과 관련된 것은 수익에서 제외된다 그랬죠? 에이, 아까 수익의 정의에서 제외된다 그랬죠? 그러니까 이렇게 이 문제를 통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알려주고자 하는 것은 어떤 용어를 정확하게 알아야 되겠구나. 그냥 술렁술렁 해서는 아니 되겠구나. 그래서 정확하게 어떤 그 용어에 대한 정의만 알고 있으면 이런 문제는 해결할 수 있다 이거죠. 그렇죠? 그리고 다른 지문들이 모르는 지문들이 나왔다 하더라도 그 기본적인 그런 그 어떤 용어에 대한 정의를 정확하게 알고 있으면 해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문제 3번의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문제 4번은요. 자, 문제 4번은 일부러 제가 옳은 것은 이 문제를 한 거예요. 자, 옳은 것은 이런 형태의 문제가 또 출제가 되더라 이거요. 재무상태표에 관련된 설명으로 옳은 것은 그랬습니다.
그거는 그 상당히 좀 그 전체적인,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놓고 보면 쉬운 문제인데 초보자한테는 이제 재무상태표가 뭔지 잘 모르기 때문에 어려울 수 있는 건데, 자, 옳은 것은 일부러 이렇게 하는 문제로 출제되는 형태를 하나 하기 위해서 이 문제를 집어넣어놨어요. 자, 동그라미 1항입니다. 나중에 하게 될 건데, 자산과 부채를 유동성 순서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그 유동성이란 말은 환금성이요. 빨리 현금화로 전환될 수 있는 그런 순서, 그걸 유동성 순서라고 그래요. 그럼 이렇게 현금화로 빨리 전환될 수 있는 그런 순서에 따른 표시 방법이 신뢰성이 있고 더욱 목적 적합한 정보를 제공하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그런 경우가 아니라면 유동자산과 비유동자산, 부채도 유동부채와 비유동부채로 재무상태표에 구분하여 표시한다. 이런 규정이 있습니다. 기업회계 기준서에 이런 규정이 있어. 그러니까 재무상태표에 관한 설명에서 옳은 것은 1번입니다. 1번. 자, 1번인데 이거는 제가 약간 수정을 했어요. 이보다 지문이 짧게 나왔는데, 근데 한국채택 국제기준으로 좀 수정한 겁니다. 2007년도는 한국채택 국제기준으로 출제되는 것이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지문을 좀 수정을 한 건데, 하여튼 이제 동그라미 2항을 볼게요. 기업의 재무성과에 관한 보고서 틀렸죠. 재무성과는 포괄손익계산서다 그랬네요. 재무성과는 포괄손익계산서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동그라미 3항입니다. 일정 기간의 재무상태표, 재무상태 틀리죠. 일정 기간이 아니라 보고기간 말. 자, 이미 지워졌는데 이미 봤듯이 뭐 12월 31일 말일 날짜. 자, 재무상태표라면 일정 시점이어야 되겠죠. 2010년 12월 31일 현재 이렇게. 그래서 일정 시점의 재무상태에 관한 거지 일정 기간이 틀렸어요. 일정 시점에 그래야 돼요. 그리고 모든 자산과 부채는 공정한 금액으로 잘못돼 있죠? 예. 그러니까 원칙이 공정가치로 측정해서 보고하는 것은 맞습니다. 그러나 일부는 공정가치가 아닌 역사적원가, 치동가로 계산하는 것도 있어요. 원칙이 공정가치지만 모든 자산부채가 다 공정가치로 하는 거 아니죠? 그죠? 그래서 모든 자산부채가 공정가치 틀렸습니다. 일부는 역사적원가, 치동가로 측정되는 것도 있습니다. 원칙이 공정가치죠. 동그라미 우항입니다. 자본의 크기와 그 변동에 관한 정보 제공. 이는 재무상태표가 아니죠. 자본 변동표에 관한 설명이죠. 동그라미 우항은 뭐다? 자본 변동표에 관한 설명이다. 자, 동그라미 2항은 재무성과에 관한 보고서는 포괄손익계산서고, 동그라미 3항은 일정 기간이 틀렸네요. 일정 시점이 돼야 되고, 그 다음에 동그라미 4항은 모든 자산부채가 틀렸죠. 예, 일부 자산부채는 역사적 원가로 측정하는 것도 있다. 그 다음에 동그라미 5항은 자본 변동표에 관한 설명이다. 그래서 옳은 설명은 동그라미 1항입니다. 자, 동그라미 1항 내용은 아직 몰라도 돼요. 근데 이렇게 옳은 것은 해서 이런 형태로 문제가 출제되기도 하고 있다. 이런 문제가.
자, 그리고 그 5번부터는 조금 쉬었다가 나머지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